오늘은 에, 집에서 가장 간편하게 드립커피를 즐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희 두루 커피 중에 제일 많이 나가는 이가체프를 사용을 해서 일 인분을 내려볼게요. 어, 약하게 볶은 거는 한 십이, 삼 그램, 뭐 좀 세게 볶은 거는 한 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. 그럼 요거 두, 두 개를 딱 스푼을 풀면 보통 이가체프 같은 경우는 한 이십오 그램?
십오.
집에는 이런 그라인더가 없으니까, 어, 어떤 그라인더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는데, 주로 좀 굵은 소금 내지는 중간 소금 사이 정도? 안 되면은 그냥 좀 굵은 소금이 더 나으실 거예요. 되도록이면 좀 굵은 쪽으로 굵어주시고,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내리는 거는 하리오로 내릴 거예요. 이게 하리오가 깔끔하게 드시라고 하리오를 쓰고, 페이퍼는 항상 이렇게 밀봉을 해 두시는 게 좋아요. 이거를 꺼내서 놓으면 이렇게 주변에 많은 냄새들이, 특히나 이제 주방 같은 데 놔두게 되면 주방의 냄새들이 이 필터에 들어가서 좋지 않은 그 향을 남길 수가 있으니까, 물은 지금 이게 이제 팔팔 끓는 건데 물의 온도가 되게 중요해요. 집에서 드시는 게 꼭 부어서 지금은 이제 팔팔 끓은 거를 왔다 갔다를 한 집에서 네다섯 번 하시면 최소 다섯 번 정도를 이렇게 물을 꽉 채웠다가 하시면은 어, 한 팔십오 도에서 팔십육 도 정도 돼요.
음.
온도계도 없으시고 그러니까 그냥 이걸 한 네다섯 번 왔다 갔다 하시면은 구십 도 이하로는 충분히 내려가니까 구십 도 이하로 내려주시면, 어, 되세요. 이 드립이 많은 기술을 요하지만 일반인들은 그게 쉽지가 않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최대한 가늘게 해서, 가늘게 해서 내 가운데부터 내, 부으셔가지고 한 요 정도 되면 끊어주세요. 뜸은 한 중간 뜸? 보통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만 들이시면 될 것 같고, 그것도 초로 잴 필요는 없고, 여기가 이렇게 빵처럼 올라왔다가 머핀처럼 갈라질 시점에 이제 물을 붓기 시작하면 돼요.
어.
가운데부터 천천히 부으시면 돼요. 훅 붓지 마시고 이렇게 가늘게, 예, 최대한 가늘게만 내리시면 돼요.
그게 어렵더라고요.
그래서 뭐 차수를 뭐 이 차, 삼 차, 뭐 사 차 이런 것도 있지만 그러지 마시고 그냥 가늘게만 부어주시면 돼요. 왜냐면 얘가 하리오니까 이게 여과를 그냥 바로 시켜버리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근데 초보자들은 이게 가늘게 안 되실 거예요.
어려워요.
그래서 이렇게 훅 붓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
음.
그러면은 이렇게 하다가 훅 붓고 끊으세요. 이렇게 끊으셨다가 좀 내려가면은, 음, 고수, 고수는 되지만 이제 일반인들은 그게 안 되니까, 제가 일반인처럼 좀 해볼게요.
음.
이렇게 훅 부어요. 이렇게 훅 부어가지고 훅 부어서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해서 끊어주시고, 대신에 이게 밖으로 여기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여백을 남겨두고 이 밖으로 나가면은 물이 그냥 리브를 타고 금방 빠져버리니까 추출이 안 돼요.
어. 음. 음. 음.
맹물이 나오니까 가운데로만 주로 해서 훅 부어가지고 이렇게 끊어주세요.
음.
끊어주시고, 그러면은 아, 여기 이제 필터 내리다 보면 여기 눈금이 있거든요. 여기에 눈금이 있으시면 아까 한 이십오 그램 썼잖아요.
네.
그러면은 한 진하게 드시면 한 이백 씨씨, 그 다음에 약하게 드시면 한 이백오십 씨씨를 뽑아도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걸 잘라요. 이백 씨씨 되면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요걸 진하, 약간 진하게 드실 수 있는 거고, 여기서 조금 너무 진할 것 같다 그러면 살짝 물을 타는데 살짝만 타세요.
음. 물을. 음.
많이 타시면은 물 냄새가 나서 향이 없어지니까 요렇게 해서 드시고, 그 다음에 잔이 있으시면 잔을 한번 데펴 주시고, 그래도 겨울 같으면 물이 잔이 차가워지니까, 아니면은 여기에 또 먼지도 쌓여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서 잔을 데펴 주시고 비워 주신 다음에 요거 이제 따라 주시고, 네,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아마 깔끔하게, 예, 커피를 즐기실 수가 있을 거예요.
음. 음.
자, 이제 뭐 오늘은 지금 이제 저희 집 대표 커피 이가체프로, 예, 좀 했는데, 저희 두루 이가체프는 주로 꽃향이나 그런 과일 향보다 제가 로스팅 포인트가 조금 더 가요. 그래서 약간 고구마 맛?
음.
군고구마 맛 내지는 이제 그런 맛이 너트향 뭐 이런 맛이 나니까 약간 산미는 다른 집의 이가체프보다는 조금 낮아요. 그렇지만 이제 구수한 맛은 다른 집보다 좀 이쪽이 낫죠. 고구마 향이나 기타 이제 요새 구수한 맛을 이가체프를 즐기고 싶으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만 해주시면 집에서도 아주 맛있게 즐길 수가 있을 거예요. 아, 한두 번 내려보시다가 산미가 너무 세다 싶으시면 같은 온도는 바꿀 수가 없잖아요. 그러실 때는 온도를 좀 높이세요. 아까 한 네다섯 번 하신 거를 한 두세 번만 하셔가지고 내려주시면은 산미를 조금 잡을 수가 있고, 예를 들면 이제 산미를 더 즐기시고 싶다 그러실 경우에는 네다섯 번 하던 거를 한 열 번 정도 해서 한 팔십 도 근처로 하신 다음에 내리시면은,
음. 그러니까 물 온도가 더 떨어지면 산미가 더 살아나고.
그렇죠. 그러면 산미가 더 살아요. 네네네. 그렇게 해서 좀 편차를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가체프로, 어, 이가, 이가체프 즐기기. 네.
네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